이천이십만 천백이 일용할양식 소감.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말씀 역대하 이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요절 일 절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하나님은 솔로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십니다. 솔로몬은 삼천 번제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리고 기도의 소원을 묻는 하나님 앞에 다윗과 맺은 언약의 확증과 백성을 다스릴 지혜와 지식을 구합니다. 이에 하나님은 그의 기도의 소원뿐만 아니라 더 큰 복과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이에 솔로몬은 성전 건축을 결심합니다. 성전 건축을 위해 동역자들을 세우고 두로 왕 후람에게 도움을 구합니다. 두로 왕 후람은 솔로몬이 부탁한 백향목뿐만 아니라 성전 건축을 감당할 재주 있는 일꾼들을 더하여 보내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응답하시는 사역 가운데 형통케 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성전 건축을 위해 도울 자들을 세우시고 일이 되게 하십니다. 오늘 하루 주님 앞에 주님의 선하신 뜻을 위해 기도하고 간구하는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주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은혜 가운데 동참하며 동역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